자, 십 번에 자연계에 존재하는 원소 X와 Y에 대한 자료가 되는 거고, 뭐 저쪽 저쪽 이제 구하는 건데, 일단 기역에 A의 값이 오십보다 큰지 물어봤는데 지금 육십구랑 칠십일이랑 평균 원자량을 했는데 육십구 점 팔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육십구에 훨씬 더 가깝기, 훨씬은 아니지만 육십구에 더 가깝기 때문에 얘가 오십 퍼센트보다는 많아야지 육십구에 더 가까워지게 되겠지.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칠십구랑 M인데 얘 존재 비율이 일 대 일이네. 일 대 일을 했는데 평균 원자량이 팔십이래. 그럼 얘는 팔십일이겠네. 졸라 쉽네. 디귿. 자, 문제에 나와 있는데 엑스 칠십일의 분자량은 칠십일, 엑스 육십구의 분자량은 육십구가 되는 거야. 그럼 일 그램에 들어있는 양성자 숫자를 구하는 건데 양성자 숫자는 똑같단 말이야. 왜냐하면 동위원소니까. 그럼 따라서 일 그램의 몰수 칠십일분의 일 그램 곱하기 양성자 숫자가 몇 개인지, 아, 나와 있네. 삼십일 번이니까 서른한 개. 그 다음 위에 거는 분자량 육십구분의 일 그램. 그럼 육십구분의 일 몰 곱하기 삼십일 개. 이렇게 계산한 게 어떻게 되냐 물어보는 거지. 일보다 크지. 음. 근데 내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잘 안 하고 이제 너네 보기 편하라고 내가 이렇게 한 거고, 이게 이제 같은 질량이잖아. 그럼 같은 질량 안에 얘가 분자량이 작으니까 얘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더 크니까 일보다 크다. 나는 이런 식으로 바로 한다. 십칠 번에 A 수용액을 만드는데 지금 몰농도 해가지고 구하는 거야. A 화학식량 육십이라고 나와 있고, 자, 밑에 첫 번째 어, A 십이 그램, 십이 그램이면은 육십분의 십이 그램이니까 얘가 오분의 오분의 일 몰이 되는 거야.
몰농도가 A를 구할 건데 부피는 지금 오백 밀리리터니까 몰농도는 부피 영 점 오 리터로 바꿔야겠지. 부피분의 몰수 얘 영 점 이 몰이지. 그럼 영 점 이 하면은 얼마야? 계산 안 되나?
오분의 이.
어, 오분의 이. A는 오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밑에 자, 위에서 만든 얘를 지금 백 밀리리터만 갖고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 중요하다. 지금 위에서 몰농도를 오분의 이짜리를 만들었잖아. 그 중에서 백 밀리리터만 갖고 왔대. 그럼 원래 있었는 원래 오분의 일 몰이 오분의 일 몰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굳이 이렇게 계산 안 해도 되지만 어, 오분의 일 몰이 있었는데 오백 밀리리터에 오분의 일 몰이 있었단 말이야. 그 중에서 백 밀리리터만 갖고 오면은 오분의 일만 갖고 온 거야. 그럼 오분의 일 몰, 일만 갖고 오면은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이십오분의 일은 영 점 영사 몰을 갖고 온 거지. 여기에다가 이제 더블유 뭐 더블유 이 몇 몰인지 몰라. 얘를 첨가를 했더니 영 점 이 엠짜리 영 점 이오 리터를 만든 거지. 여기에 영 점 영오 몰이니까 요게 영 점 영일 몰이 돼야 되겠지. 그럼 더블유 이 영 점 영일 몰이 돼야 되니까 더블유 은 몰수 영 점 영일 몰 곱하기 분자량 육십 하면은 영 점 육이 되겠지. 따라서 A가 아까 전에 영 점 이, W가 영 점 육 계산하면은 영 점 육이야? W가? 근데 이상한데? A가 오분의 이잖아. 이씨. 왜 영 점 이라 가만히 있었어? 오분의 이니까 영 점 사 몰이네. 영 점 사분의 영 점 육 해서 이분의 삼이 되겠지. 자, 다음은 용기 가나에 대한 자료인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 가지고 풀 거야. 요거. 자, 일단 산소가 지금 십육짜리랑 어, 십팔짜리가 있는데 이거를 해야겠다. 얘는 양성자가 여덟 개고 중성자도 여덟 개야. 얘 팔 번이니까 요 위에 있는 십육은 질량수지. 양성자랑 중성자 더해서 십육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산소가 십팔짜리 같은 경우는 양성자가 똑같이 여덟 개고 중성자는 열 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탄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십이고 육 번이니까 양성자는 육 번이니까 여섯 개고 중성자도 여섯 개가 되겠지. 이거 가지고 이제 푸는 거야. 자, 일단 가부터 먼저 해보면은 중성자 숫자가 A인데 이 중성자 숫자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 얘 중성자가 지금 여덟 개, 얘도 얘는 열 개지. 그럼 총 열여덟 개니까 열여덟 개 곱하기 얘가 몇 몰이 있냐면 삼 몰이 있는 거야. 삼 몰. 그래서 오십사 몰이 되는 거고, 양성자 숫자는 얘 팔 번 여덟 개, 얘도 여덟 개니까 총 열여섯 개가 있는 거지. 곱하기 여기에다가 또 삼 몰. 얘는 사십팔이 되는 거지. 이게 뭐가 되냐면 A랑 B가 되는 거야. 표에 있는 거 그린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얘, 얘 X몰 있고, 그 다음에 얘, 얘는 일 몰 있고, 얘 중성자 숫자랑 양성자 숫자를 구할 거야. 어, 얘는 지금 중성자 숫자는 얘 여섯 개고 얘도 여섯 개고 얘는 열 개니까 맞나? 어, 얘 여덟 개지. 왜 여섯 개야? 여덟 개. 그러면 스물네 개란 말이야. 스물네 개 곱하기 얘 몇 몰 있었냐면은 X몰 있었지. X몰.
그 다음에 옆에 거는 얘 중성자 여섯 개, 중성자 열 개, 열 개니까 스물여섯 개지. 스물여섯 개 곱하기 일 몰. 요거 두 개 더한 게 뭐가 되냐면 이십사 플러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육인데 요게 지금 뭐가 되냐면 어, C가 되는 것이. 그 다음 밑에 거, 밑에 거는 양성자 숫자. 아니다, 양성자는 빨간색으로 할까? 양성자 숫자는 여섯 개, 여덟 개, 여덟 개니까 스물두 개지. 스물두 개 곱하기 얘도 X몰. 그럼 이십이 엑스 몰. 그 다음 옆에 거는 중성자 여섯 개, 양성자 여섯 개, 여덟 개, 여덟 개니까 똑같지. 스물두 개 곱하기 일 몰 해서 이십이. 요 두 개 더한 게 뭐가 되냐면은 어, D가 되는 거야. 음, 다 했지? 문제에서 A 마이너스 B 요거 오십사 마이너스 사십팔은 C 마이너스 D, C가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육에서 D를 빼는 거지. D가 그럼 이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 이게 되겠네. 이 계산하면은 X는 일 나온다. 됐지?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정석적인 방법이 되는 거고, 일일이 다 구해서 이제 구하는 거고, 이제 조금 더 여기 있는 문제를 파악해서 풀면은 여기 지금 잘 보면 맨 마지막이 맨 마지막에 나왔던 말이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게 중성자에서 양성자 숫자를 빼는 거란 말이야. 그럼 중성자에서 양성자 숫자를 뺀 값을 이제 구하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은 아까 얘가 팔 번이고 얘는 팔 번이니까 얘는 중성자랑 양성자가 똑같으니까 이 중성자에서 양성자 뺀 값이 어차피 똑같단 말이야. 영이란 말이야. 얘만 지금 몇 개 차이 나냐면 중성자에서 양성자를 뺀 게 얘 아까 양성자가 여덟 개, 중성자는 열 개였으니까 두 개 뺀 게 두 개만큼 차이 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를 바로 구할 수 있어. 얘네 중성자에서 양성자 뺀 게 두 개만큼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삼 몰 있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하면은 이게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씨 마이너스 D도 얘도 마찬가지거든. 얘는 어차피 양성자 중성자 뺀 게 똑같으니까 영이니까 얘는 신경 안 쓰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으니까 신경 안 쓰고, 얘만 양성자랑 중성자가 차이 난단 말이야. 몇 개? 두 개. 얘도 아까 두 개 차이 났지? 두 개 곱하기 X몰. 그 다음에 얘 똑같고 얘가 두 개씩 차이 나지? 얘도 두 개 차이 나고. 그러면 총 네 개 곱하기 일 몰. 계산하면 바로 X가 일 나오는 거야. 어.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쉽지. 어. 그러니까 정석적으로 일일이 이렇게 하나하나 해서 해도 되지만 지금 문제의 원리를 파악을 하면은 어차피 중성자에서 양성자 숫자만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십구 번에 T도시 일 기압에서 T도시 일 기압이니까 같은 온도 같은 기압이니까 부피가 몰수에 비례하게 되는 거지. 가나의 전체 밀도가 같다고 했으니까 이거 가지고 이제 좀 이따가 식을 세울 거고, 자, 일단은 지금 가에 보면은 씨 투 에이치 육이니까 얘 분자량이 삼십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사십 그램이 있으니까 얘가 삼분의 사 몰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분자량도 다 적어놓을까? 얘는 이십육, 얘는 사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분자량이. 자, 지금 삼분의 사 몰이 이 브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 X몰 있고 얘는 몇 몰이 있는지 모르지. 그러면 X몰 더하기 얘 분자량이 사십이니까 분자량분의 질량 사십이분의 Y그램 하면 몰수가 나오겠지? 어. 두 개 합쳐서 몰수, 요게 삼 브이가 어, 되는 거야. 근데 요거 지금 이렇게 하면 좀 힘드니까 그냥 네모몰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네모가 지금 이 몰이 나온단 말이야. 음. 그래서 아까 x 더하기 사십이분의 y몰이 얼마? 이 몰이 된다. 그래서 요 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밀도가 같다를 가지고 이제 식을 세울 건데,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란 말이야.
그럼 가에서 부피는 몰수로 해도 되는데 나는 몰수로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몰수로 하면 더 계산하기가 힘들더라고. 그래서 부피로 하면 된다. 이 브이 분의 질량, 질량은 사십 그램. 이거랑 나에서는 부피가 삼 브이, 질량 위에 거는 분자량 이십육 곱하기 X몰, 그럼 이십육 엑스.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질량이 나와 있지? Y라고. Y. 그래서 요거 식 하나 나오지. 어차피 V는 똑같으니까 날라간다. 음. 없어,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요거 아까 식 두 개 연립해서 풀면은 X랑 Y가 다 나오는 거지. X는 이분의 삼, Y는, Y는 얼마야?
이십일.
아, 얘가 지금 얘가 이분의 삼 몰이니까 두 개 합쳐서 이 몰이 되려면 얘가 이분의 일 몰이 되는 거고, Y는 질량이니까 몰수 곱하기 분자량 아까 사십이 하면은 이십일 그램, 요게 Y가 되겠지. 그래서 X분의 Y를 하면은 십사가 나오는 거지. 자, 이십 번에 A랑 B랑 반응해서 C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지금 A, B의 질량을 달리해서 놓고 뭐 저쪽으로 쭉 나와 있고, B랑 C의 분자량이 B가 칠 대 십일인데 이걸 이제 바로 그냥 사용을 할 거야. 그럼 B의 분자량이 칠이니까 얘가 이 몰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얘는 삼 몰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몰, 삼 몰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실제 B의 분자량이 아니기 때문에 얘를 진짜 이 몰, 삼 몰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어, 비율이기 때문에 그냥 이 몰, 이 대 삼 몰로 있다. 나는 그냥 이 몰, 삼 몰로 그냥 쓸 거야. 얘는 일 몰이지. 이제 세줄쓰기 해서 할 겁니다. 이거를 옆에다가 첫 번째, 일단 화학 반응식 적고, 자, A가 처음에 몇 몰 있었는지 모르는데 A몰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B는 이 몰이 되는 거야. 얘네가 이제 반응을 하는데 그 아까 B가 남았단 말이야. 칠 그램? 그게 일 몰이 남았으니까 얘는 일 몰만 반응을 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A는 다 반응하겠지, 당연히. B가 남았으니까. 그럼 A 반응하면은 일 대 이니까 C는 이 에이, 얘가 이 에이가 되겠지. 두 개 합친 게 지금 사 브이 리터란 말이야. 그러면은 실험 이에서 A랑 B랑 합쳐서 지금 십이 브이란 말이야. A랑 B랑 합쳐서 십이 브이. 근데 A랑 아까 위에서 그 사 브이 리터가 일 플러스 이 에이 몰이니까 요게 세 배면은 당연히 요거도 비례해서 세 배가 되겠지. 근데 마침 아까 B가 삼 몰이 있었단 말이야. 그럼 얘는 육 에이 몰이 되어야지. 요거랑 요게 세 배 차이가 나는 거지. 사 브이, 십이 브이. 나는 이제 요런 식으로 풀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A 대 일로 반응을 했잖아. 그러면은 얘는 삼, 삼 에이 이렇게 반응을 할 수가 있게 되겠네. 얘는 육 에이 만들어지겠지. 일 대 이니까. 얘는 영이고 얘는 삼 에이고 얘는 육 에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세 번째 이제 질량 가지고 얘네 분자량의 비를 구할 건데 A 대 B 대 C가 C가 아까 B 대 C가 얼마였냐면은 분자량의 비가 칠 대 십일이었는데 어, 일단 A랑 C를 구해서 할 거야. 질량을 조금 적어보면은 아까 A가 여기 이십사 그램, B는 이십일 그램이 있었던 거야. 처음에. 요게 이십일 그램, 얘는 이십사 그램. A가 반만 반응했지? 십이 그램, 십이 그램. 얘는 다 반응했으니까 이십일 그램. 두 개 합쳐서 C가 만들어지니까 삼십삼 그램이 되겠지.
따라서 요거 가지고 이제 분자량을 A랑 C를 한번 해보면은 A랑 C는 몰수비가 일 대 이로 반응을 하는데 질량비가 A는 십이 그램이 반응을 하고 C는 삼십삼 그램이 반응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럼 얘네의 지금 분자량의 비가 이십사 대 삼십삼이 되는 거야. 이를 곱해서. 근데 아까 B의 분자량이 A랑 B랑 C랑 칠 대 십일이었으니까 얘를 삼으로 나눠주면은 얘가 삼으로 나눠주면 팔이지. 팔. 얘는 십일. 그 다음 B랑 C가 칠 대 십일이었으니까 어, 에이비씨의 분자량의 비가 팔 대 칠 대 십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다시 써보면 실험 이 요거를 이제 쓸 건데 질량이랑 분자량 있으니까 A가 이십사 그램인데 분자량이 팔이니까 삼 몰, 얘는 원래 삼 몰. 그 중에 반만 반응한다고 했지? 일 점 오, 삼. 얘는 얼마냐? 삼. 얘는 영, 일 점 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일단 B가 이. 요거 한 거야. 응, 요거. 그리고 요게 지금 삼 몰이 육 에이 몰이잖아. 그럼 A는 이분의 일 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야. 여기다가 여기 이분의 일 몰을 집어넣으면은 어, 이 몰이 사 브이가 되는 거고, 결국에는 일 몰에 해당하는 부피가 우리가 이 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 다시 여기로 와서 다시 여기로 와서 우리가 이제 실험 이에서 반응 후에 얘랑 얘를 더하면은 사 점 오 몰인데 얘가 몇 브이인지를 구하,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까 일 몰의 부피가 이 브이였으니까 얘는 구 브이가 되는 거고 요게 X값이 되겠지.
자, 보기. 보기 어디 갔어? 자, 기역 B는 아까 이였으니까 기역은 틀렸고, 니은에 디귿부터, 디귿은 아까 구였으니까 X는 구였으니까 맞고, 니은에 이에서 남는 질량, 아까 여기 질량이 요거 말하는 거지? 여기서 십이 그램 남지? 이십사 그램 중에서 십이 그램 반응하고 십이 그램 남으니까 얘는 십이 그램이 되는 거야. 답은 삼 번.